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 엘입니다. 제가 내려온 곳은 바로 진도입니다. 천혜의 자연을 가진 진도, 그리고 지금 제가 정박을 하고 있는 곳은 바로 가계 해수욕장입니다. 진도는 해수욕장으로 가계 해수욕장, 금갑 해수욕장, 전부 다 화장실 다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박을 잠시라도 할 수 있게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세방낙조라든지 진도대교도 차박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훌륭한 차박지로도 알려져 있죠. 그뿐만 아닙니다. 진도는 주차장이 곳곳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대부분이 다 좋은 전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성분들이 차박을 하시기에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바로 여수의 검은모래 해변입니다. 진도에서 차박을 하고 노래를 듣다가 여수 밤바다, 장범준의 여수 밤바다가 나오고 그 노래를 듣다가 여수가 바로 옆인데 한번 이동을 해볼까 해서 이동을 했고요. 이곳은 검은모래 해변이라고 여수에서 차박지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곳을 추천을 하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들이 주차장에 뒤쪽으로 주차를 해놓고서는 차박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곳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모래가 검은 게 좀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저쪽으로 보시면은 저렇게 항구 비슷하게 있죠? 배들이 선착할 수 있게 선착장이 있는데 저쪽으로 해서 주차를 하고 고기도 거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경찰서가 있고 경찰서 바로 옆에 화장실 겸 샤워장이 있습니다. 여러모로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좋은 위치가 되는 것 같아요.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혹시 가까운 곳에 계시다면 한 번쯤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심 속의 휴양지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색적인 풍경이라고 한다면은 저렇게 먼바다에 큰 유조선? 큰 배가 보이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정말 특이한 터널인데요. 이렇게 해안가를 드라이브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특이한 터널입니다. 말의 2 터널이라고 하는데요. 신호를 준수해야 돼요. 왜냐면 1차선밖에 없거든요. 옛날 터널 그대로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터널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외벽 같은 경우도 오히려 좀 더 살려놓은 느낌인데요. 한번 지나가면서 한번 보시죠. 꼭 저 파란불이 켜져서 녹색불이 켜졌을 때 진입을 해야 되고요. 빨간불일 때는 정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겠지만 정말 특이한 거는 보행자 자전거 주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보행자와 자전거가 다 통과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아, 여기 좁아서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왼쪽으로는 LED도 켜 있고요. 그러니까 이 거친 벽면이 진짜 동굴을 통과하는 느낌입니다. 여기 왼쪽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LED 켜 있고 약간 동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길진 않지만 뭐 여수 오시면 뭐 이 터널을 일부러라도 한번 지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터널이 있구나, 과거에는 터널이 이랬었구나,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차박은 우리가 꼭 뭔가 숙박을 하기 위해서 차박을 즐긴다기보다는 좀 바쁜 일상 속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잠시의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이동하는 휴식지가 우리의 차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